Hello 하이쭌. 안녕하세요, 하이쭌입니다. 지금 시간 8시 45분. 오늘도 하염없이 대회장에 도착했습니다. 우선 계측부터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 번호는 289번, 163번이 아닙니다. 진짜 저번 주에 도너츠 4개 먹어가지고 빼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이건 소금이랑 쌀과자 그리고 알룰로스까지 먹고 계측을 하고 천천히 탄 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끝나고 도너츠 절대 안 먹을 겁니다. 자, 계측을 하고 왔고요. 사람이 너무 많네요 오늘. 얼굴 치장부터.
그냥 파바르기, 예, 두드리기만 좀 전체적으로 두드리면.
형님 보이죠, 탄? 이거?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진짜 와, 저번 주에 도너츠 4개 먹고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오늘은 딱 끝나고 햄버거 하나만 딱 먹고 이제 다음 주에 마지막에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 빨리 뛰고 싶네.
다음 선수 보겠습니다. 289번입니다. 김현준 선수. 자, 3위 유튜버 하이준입니다. 멋진 무대 선수님께 있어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최대한 멋진 모습 보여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이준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한다고 하셨습니다. 다음 사이드 chest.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끝이 났습니다. 근데 지금 시상식을 기다리고 있고요. 한 2등 아니면 3등? 운 안 좋으면 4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시상식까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포징 실수 안 했잖아. 오늘은 클린하게 햄버거 하나만 먹고 조금 이따가 결과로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위 289번입니다. 김현준 선수님. 자, 2위 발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쉽게도 3등. 아, 그래도 저번 대회보다는 조금 등수가 올려서 다행이긴 한데 햄버거 하나만 먹고 마지막 다음 주 드디어 일주일 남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후회 없이 이제 마무리 담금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진짜 이번에는 저번 주처럼 도너츠 4개 그렇게 먹지 않고 햄버거 딱 세트 하나만 먹고 남은 진짜 일주일, 원래 하려고 했던 다음 주 대회를 뛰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대회를 뛰었던 거라서 일단 다음 주가 거의 메인이기 때문에 가서 병풍을 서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거 하나만 먹고 열심히 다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하나만 먹고 진짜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아, 입 터지면 안 되는데. 와, 진짜
와.
와. 아, 하나만 먹기로 했는데 진짜 끝. 바이. 야, 도착하면 4시 반이네?
그러니까.
와.